단백뇨의 근본 치료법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. 왜 근본 치료법이냐 하면은 단백뇨는 이렇게 치료한다는 여러 가지 방법이 소문은 있지만은 그 어느 것 하나 근본적으로 해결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단백뇨라는 것은 오줌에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현상입니다. 정상적으로는 섞여 나오면 안 되는데요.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가 하면은 신장의 그 사구체라는 그 여과 기능에 조직에 손상이 입어서 본래 이 분자량이 큰 단백질은 오줌으로 빠지면 안 되는데 구멍이 넓어져서 커져서 큰 분자량인 단백질이 빠져나오는 것입니다. 이 단백뇨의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사구체가 이 손상을 입은 그 조직을 수리를 하면은 근본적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이 수리를 하는 것은 쉽지가 않지요. 왜 조직이 손상되는가 하면은 만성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만성염증을 해결하는 데는 다른 어떤 약도 불가능하고요. 음식을 가려 먹어야 됩니다. 조직 복구를, 수리를 잘 해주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현미, 채소, 과일 이 세 가지입니다. 이 세 가지를 먹게 되면은 조직을 회복시키는데 필요한 성분들이 거기에 다 들어있고요. 또 염증이 생기게 되는 그 원인을 억제해주는 항산화 성분이라는 것이 거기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 단백뇨에 대해서 그 임시치료, 우선 눈에 띄는 그러면서 이 쉬운 치료법이 있는데요. 그게 바로 혈압약을 쓰는 것입니다. 혈압약을 쓰게 되면은 여과압이 내려가기 때문에 사구체의 조직 손상이 있어서 구멍이 좀 넓어져도 압이 낮기 때문에 단백질이 배설되는 것이 많이 줄어듭니다. 우선 눈으로 보면은 금방 줄어든다는 것을 압니다만은 이렇게 하면은 또 다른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. 그 이유가 혈압이 낮아지면은 신장에 피가 적게 가고 그러면은 여과 능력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 노폐물이 충분히 배설되지 않아서 몸에 쌓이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. 그리고 혈압약이라는 것은 평생 먹어야 되는데요. 이거 못할 노들 아닙니까? 그래서 단백뇨의 근본 치료는 혈압약을 쓸 것이 아니라 이 신장의 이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켜주는 현미 채식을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하면은 며칠 안 지나서 단백뇨가 줄어드는 것을 금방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